월요일 아침 선선하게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기온이 조금씩 오르면서 내륙 안개는 해소되고 있는데요. 다만 낮 동안에는 막바지 늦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오늘 서울 한낮 기온 삼십 도, 전주와 부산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예년 기온을 이 도에서 오 도가량 웃돌며 덥겠습니다. 오늘 중부는 맑고 남부는 흐리겠습니다. 쾌적함이 감도는 아침과 달리 한낮에는 청주와 대전 삼십 도, 창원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전남 남해안과 경남, 제주도 해안에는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전남 진도에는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는 최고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밤에는 수도권과 영서에서 비가 시작돼 모레는 강릉을 포함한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비와 함께 늦더위는 물러나겠고 주 후반에는 서울 낮 기온이 이십사 도 안팎까지 내려갈 전망입니다. 내일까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 해안가 접근을 자제하는 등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TN 원희다입니다.